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2022년 KBO리그 FA 공식적으로 시장에 나온 선수들의 명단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기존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던 건 FA 대상자, 그러니까 이 중에서 KBO에 신청을 한 선수만 공식적으로 FA 시장에 나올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 명단이 공개가 됐습니다. 좀 특이한 신청을 안 한 케이스가 몇 개 있는데 그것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FA 어떤 등급의 선수들이 최종적으로 시장에 나왔는지, 몇 명까지 영입할 수 있는지, 또 보상 규모는 어느 정도일지 또 제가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계속 이제 기사가 파파박 뜰 거예요. 내일부터 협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FA 19명 중에 14명이 시장으로 나왔는데요. 이 대상자 중에서 장원준, 서건창, 나지완, 오선진, 민병헌 선수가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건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렸는데 또 그 영상을 통해서 서건창 선수가 또 이 신청을 안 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또 어떤 식으로 내년 시즌이 흘러갈지 정리를 해놨으니까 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나머지 선수들은 사실은 FA를 장원준이나 나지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대상자긴 했습니다만 사실상 신청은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태고, 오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신규 FA지만 트레이드로 팀을 옮긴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또 부상으로 인해서 많은 경기를 결장을 했기 때문에 FA 신청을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선진 선수는 신규 선수지만 C등급이지만 신청을 안 했고요. 또 민병헌 선수는 이미 은퇴를 했기 때문에 5명의 선수는 제각각의 다 사유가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하지 않아서 시장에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6일부터 바로 내일부터 전구단 상대 협상 및 계약 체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14명의 선수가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팀당 2명의 이 타팀 선수를 영입이 가능합니다. 선수 재계약은 제외하고, 그러니까 자팀 선수가 FA 시장에 나온 걸 제외하고 타팀 선수를 최대 2명까지 영입을 할 수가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를테면 김현수 재계약을 하고 새롭게 다른 팀의 2명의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FA 선수가 이적할 경우에는 원소속 구단의 선수 등급에 맞게 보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상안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잠깐 다뤘다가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A등급 선수 이적 시의 보상 규정은 20명 외에 보상 선수 1명과 연봉 200% 또는 해당 선수의 전년도 연봉 300%를 받는 게 또 A등급에 관한 규정이고요. B등급 같은 경우에는 25인 보호선수 외에 보상선수 1명을 또 지명을 하고 연봉 100%를 보상으로 받고, 혹은 보상 선수 없이 연봉 200%로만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C등급은 보상 선수가 발생하지 않고 전년도 연봉의 150%만 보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승인 선수, 최종 시장에 나오는 선수 A등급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4명의 선수가 A등급입니다. 김재환, 박건우, 박해민, 나성범 모두 외야수고요. 모두 첫 번째 FA고 2021 시즌 연봉이 다 높습니다. 구단 연봉 순위, 리그 연봉 순위에서 이 top class에 해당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A급 판정을 받았고요. 이 선수들이 보상금도 제가 봤을 때는 연봉들이 더 높기 때문에 이 금액도 좀 어마어마할 거고요. 또 보상 선수, 또 애초에 계약 규모 자체도 가장 크지 않을까, 이 4명이 좀 최대어라고 꼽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B등급은요, 장성우, 황재균, 백정현, 김현수, 손아섭, 최재훈 선수인데요. 이 중에서 두 번째 FA를 맡는 황재균, 김현수, 손아섭은 연봉이 꽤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팀 이적이 쉽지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보상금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장성우, 이 백정현, 최재훈 첫 FA고 전체 연봉 순위 31위에서 60위에 해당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은 아마 이적할 가능성이 좀 개인적으로 좀 크다고 생각이 되고, 본인이 원소속 구단에 남을 수도 있겠지만 또 장성우와 최재훈은 특수한 포수의 포지션이 있고, 백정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유일하게 B등급 투수기 때문에 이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좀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B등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5인 이외에 선수 1명 플러스 연봉 100%의 보상안을 거의 웬만하면 채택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보상이 그래도 A등급보다는 훨씬 유망주도 보호할 수 있고, 이 depth가 두꺼운 팀도 B등급으로 선수 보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B등급 선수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등급도 4명입니다. 강민호, 허도환, 박병호, 정훈인데요. 세 번째 FA에 도전하는 강민호 선수가 또 시장에 나오게 됐고, 허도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FA 선수 중에 올 시즌 연봉이 가장 낮은 선수입니다. KT의 백업 포수로 활동을 했었던 허도환 선수도 첫 FA가 자격을 얻게 되겠고, 박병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신규 FA, 해외에 갔다 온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첫 FA가 되었지만 지금 2021 시즌 연봉이요 15억 원입니다. 굉장히 많은 금액을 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상 선수는 출혈이 없지만 아마 다른 팀들 입장에서는 좀 검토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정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FA 전체 연봉 순위 62위하고 2021 시즌 연봉은 1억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훈 선수도 2루를 포기하고 1루 외야 이렇게 나왔을 때 타격 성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FA라는 보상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KBO리그 FA 승인 명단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슬슬 협상이 시작될 거고, 빠르면 다음 주에 뭐 재계약이든 이적 선수든 계약 소식이 하나씩 하나씩 들려올 거고, 12월 정도까지는 웬만하면 선수들이 다 계약을 할 텐데 해를 넘기는 경우도 있고 또 시즌 전에 혹은 이용찬 선수처럼 시즌 중에 계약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FA 시장을 뭐 평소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최근에 FA 시장들이 그랬듯이 이렇게 보시면은 어떤 선수들이 이적을 하고 또 그 과정에서 협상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하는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LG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김현수 선수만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를 잡고 뭐 외부의 선수들도 잡을 수 있으면 검토를 해봐야겠죠. 어쨌든 전력 보강을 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구단 측에서 투자할 의지가 있다고 또 기사도 났고 프런트에서도 기사가 났기 때문에 과연 이 차명석 단장과 구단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2022 시즌 FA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FA 받는 선수들 모두 좋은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이 선수들만 FA하고 FA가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미래에 또 지금 열심히 활약하고 있는 젊은 선수들도 잘 했을 때 좋은 대우를 받아야 리그의 어떤 시장 경제라든지 리그를 보는 재미가 더해질 수 있기 때문에 또 많은 선수들이 잘 협상을 해가지고 재계약이든 이적이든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FA 이제 시장이 개막이 됐는데 이적하는 선수가 나올지 혹은 전원 재계약을 할지 어떤 쪽으로 흘러갈지 또 지켜보시는 거 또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LG 트윈스와 관련된 FA 얘기 계속해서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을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